라이브 시작했습니다. Vlive, Vlive. 안녕하세요. 에이티니 안녕하세요.
와,
드디어 성화입니다.
와 지금 분위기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와, 와. 여러분, 에이티니한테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지금 저희는 프롬을 공연하러 갈 거예요. 준비됐나요, 에이티니?
Yeah.
예? 지금 댈러스에 있는 에이티니 분들께서 저희 에이티즈의 이름을 외쳐주고 계세요.
네.
Did you hear that?
Hey there. Let's get it.
Backstage에서 프롬을 준비 중인데요.
연결이 불안정하대요.
멤버들,
연결이 불안정하대요.
에이티니한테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에이티니.
우영이! 지금 멤버들 다 땀에 젖어있는 상태인데 여전히 흥분됩니다. 와, 땀! 이따 뵐게요. 우리 한국에 있는 에이티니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저희 에이티즈 잘하고 있어요.
헤드마이크가 부러졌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Say my name! Say my name! Say my name! Say my name! Hey! Let's go!
Okay, we can hi to V Live fans. Hello. So now we keep the V Live and we continue concert, okay? V Liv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Vlive 시청.